그래서 저는 별 걱정 안 했어요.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다니면서 노무현한테 알리려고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하는데 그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런데 구중 궁궐 속에 있는 그 대통령이라는 그 자에게 연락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찾아낸 방법이 저는 인터넷을 지금까지도 할 줄 모르는데 여기 온통 문현동 금도굴에 꼽히가 있으니까 인터넷 그 배울 그 기회를 상실해버리고 지금도 배우고 싶지 않습니다. 딴 데 정신을 분산하기가 겁이 나서. 그래서 제 조수 겸 비서가 조아무개가 있었는데 그 조아무개가 61년생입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2003년 3월 21일 날 오전 11시 21분 46초에 민원인 나의 조수 조아무개가 성별 남자, 자택 전화번호 있고 이메일 주소 있고 그 다음에 비민원인 백준흠 외에 비공개로 인터넷 신문고에 민원을 올립니다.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네, 다 읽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예, 그렇게 하시죠.
민원 번호가 A, 접수된 민원 번호가 A, 청와대 인터넷 신문고입니다. 0303-530입니다. 민원 번호가. 제목, 부산 문현동 일제 지하 어뢰기지 은닉 보물 도굴의 건입니다. 도굴의 건. 2003년 3월 21일 날. 민원 내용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그리고 문재인 민정수석님, 부산항 문현동에 일제가 건설한 지하 어뢰기지 발굴 관련입니다. 이 일에는 실록 정순덕, 악몽의 363일 등의 작품으로 알려진 다큐 작가 정충재 씨가 있습니다. 씨는 10여 년간 지하굴을 찾아 갖은 노력 끝에 드디어 2002년 3월 2일 이 지하굴의 통로를 찾아냈습니다. 총 연장 3.5km에 이르며 일부는 높이 약 7m, 폭이 높이 약 17m, 폭이 40m에 이르는 부분도 있다 합니다. 이 지하 어뢰기지에는 일제가 45년 전쟁 말기 소위 황금백합작전이라는 전쟁 지휘부의 명령에 따라 중국으로부터 약탈한 하차 15량 분량의 약탈 보물이 이곳에 은닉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때는 말하자면은 리차드 로리스가 나타나기 전이기 때문에 하차로 기차로 싣고 온 줄 알았습니다. 잠수함으로 싣고 온 줄은 저는 몰랐죠. 계속하겠습니다.
내용은 금 약 450톤, 시가 6조 원대. 그 당시에 그 박숭이라는 박 대통령 이발사가 450톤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때는 450톤인 줄 알았습니다. 중국의 3대 보물 중의 하나인 비치 쌍불상, 높이 2m 70cm, 그 외 금동불상 36자, 백금봉 등이라 합니다. 문제는 이끈 지하굴의 발견 이후 백준흠이라는 사람이 발굴에 자금을 지원하겠다고 나선 이후입니다. 그는 자신이 당시 여당의 후보이시던